배우 서유정 씨가 이혼 후 이 년 만에 어렵게 심경을 고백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 유정 그리고 주정을 통해 송도 그리고 이혼이라는 제목의 영상을 공개하며 솔직한 이야기를 털어놓았습니다. 영상 속에서 서유정 씨는 과거 거주했던 인천 송도를 방문해 지난날을 회상했습니다. 결혼 생활에 대해 서유정 씨는 전 남편과 비슷한 부분이 없었다고 솔직하게 밝혔습니다. 서로 생각하는 방식이 너무 달랐고 나이가 들어 결혼하다 보니 서로의 고집이 강해 어려움이 많았다고 합니다. 특히 이혼 전에 전 남편과 함께 출연했던 티비조선 예능 프로그램 세상 어디에도 없는 아내의 맛 촬영 당시의 고충을 털어놓았습니다. 당시에는 예쁘고 안정된 모습만 보여줘야 한다는 제약 때문에 실제 부부싸움 모습까지 보여주고 싶었던 마음을 억눌러야 했다고 합니다. 서유정 씨는 딸 송이가 여든아홉 개월 되었을 때부터 별거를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남편이 이 주에 한 번씩 집에 오거나 아예 오지 않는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힘든 시간 속에서 서유정 씨는 전 남편에 대한 미움이 컸지만 이제는 마음을 정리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녀는 나랑 맞지 않는 사람이지 나쁜 사람은 아니다라며 오히려 전 남편을 감싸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송도에서의 생활에 대해서도 언급했습니다. 사 년 동안 송도에 살았지만 친구나 지인이 없어 늘 딸과 둘이 지냈다고 합니다. 특히 코로나 시기에 딸이 태어나 더욱 힘든 시간을 보냈다고 토로했습니다. 서유정 씨는 가족들이 받을 상처 때문에 이혼 사실을 쉽게 밝히지 못했다고 고백하며 방송에서 어느 선까지 이야기해야 할지 고민이 많아 이혼 고백이 늦어졌다고 덧붙였습니다. 아내의 맛 출연 당시 꿀 떨어지는 신혼생활을 공개했지만 행복한 부분만 연출된 쇼인도 부부였음을 솔직하게 밝혔습니다. 한편 서유정 씨는 이천십칠 년 삼 세 연상의 비연예인과 결혼하여 이천십구 년에 딸을 출산했지만 이천이십삼 년 이월에 이혼했습니다. 그녀의 솔직한 고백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위 내용에 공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